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스펙만 보고 결정했다가 후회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저도 에어 M3와 프로 M4 사이에서 고민 많이 했는데 실제 사용 용도에 맞춰 비교해보니 정답이 보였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전문가들을 위한 궁극의 도구에 가깝고 에어 7세대는 대중성과 활용성을 모두 잡은 모델입니다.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에어 M3와 프로 M4는 직접 써보면 완전히 다릅니다. 이번에 그 차이를 제대로 체감했어요. 스펙으로만 보면 프로가 우위지만 사용 목적과 가격에 따라 에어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수 있어요. 하단 링크 참고해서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세요. 아울러서 댓글란의 URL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절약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비교해보시고 알뜰하게 사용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